혼공! 자, 안녕하세요. 드디어 1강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다 준비되셨죠? 교재가 없는 분들은 그렇죠, 받아쓰기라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번씩 읽어드리면 따라 말해보시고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겁니다. 한 번씩 제가 쭉 다 할 겁니다. 오늘은 이제 챕터 1 아침은 바빠요. 아침에 이제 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엄마와 아빠 혹은 이제 아이와의 이제 대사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제 일어나기입니다. 일어나기. 첫 번째 가볼게요. 일어날 시간이야. Time to wake up. 그 다음에 일어나 이 잠꾸러기. Wake up, you sleepyhead. 네, 교재가 있는 분들은 보시면서 하셔도 돼요. 해가 중천이야. Rise and shine. 네, 자, 그 다음 어서 일어나야지. 학교 혹은 유치원 갈 시간이야. Get up, please. Time to go to school. 네, 아직 꿈나라니? Still dreaming? 안 일어나면 간지럼 태울 거야. I'll tickle you if you don't wake up. 네. 일찍 자야 일찍 일어나지. You should go to bed early to get up early. 네. 더 자고 싶어? Want to sleep more? 조금만 더 자면 안 돼요? 아, 더 자고 싶어. Want to sleep more 했죠, 그죠? 아, 그 다음 거. 조금만 더 자면 안 돼요? Can I sleep some more? 네. 너무 피곤해서 못 일어나겠어요. I'm so tired that I can't get up. 네. 자, 그 다음에 엄마, 눈이 안 떠져요. Mom, I can't keep my eyes open. 네. 그 다음 딱 5분만 더 자렴. 엄마가 말해주는 겁니다. Just 5 more minutes. 네. 그 다음 셋 셀 때까지 일어나. 어서. I'll count to 3. Come on. 자, 손동작, 표정 이런 것도 따라해 보셔도 되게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잖아요. 그죠? 이게 뭐 화를 내는 건데 웃고 있고 뭐 thank you 하는데도 뭐 화내고 있고 이러면 안 되겠죠. I'm sorry 하는데 그죠? 뭐 표정 웃고 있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그죠? 감정도 언어입니다. 서둘러. 이러다 늦을라. Hurry up or you'll be late. 잠 깼어요. 아이가 말하네요. I'm awake. 저 안 깨우셔도 돼요. 벌써 일어났어요. You don't have to wake me up. I'm already up.
네, 눈이 커졌죠, 그죠? Already up. 와, 혼자 일어났어. Wow, did you get up by yourself? 네. 그 다음에 알람 소리 못 들었니? Did you not hear the alarm? 알람이란 발음 좀 어렵죠? 이따가 한번 또 짚어드릴게요. 아, 졸지 말고 똑바로 앉으렴. Don't doze off. Sit right up. 네, 그 다음 누가 먼저 일어나나 볼까? Let's see who gets up first. 자, 그 다음 자다가 업어가도 모르겠네요. 재밌는 표현이네요. You're still sound asleep. 네, 좋습니다. 자, 네, 한 장 넘겨가지고요. 기지개 쭉 한번 켜봐. 여러분들 한번 펴보세요. 기지개 쭉. <laughs> Stretch your body. 네, 우리 스트레칭 생각하면 되니까 쉽네요. 앞으로 나 안 깨워줄 거야. 앞으로 너 안 깨워줄 거야. 해볼게요. 손 흔들면서 해볼게요. I'm not going to wake you up anymore. 네, 좋습니다. 자, 정리됐죠, 그죠? 우리가 지금 뭐 이동하시면서 들은 분도 있고 뭐 차량을 이렇게 연결해서 듣는 분도 있을 텐데요. 설명하면 잘 들으시면서 기억하시고 필기하실 분들은 또 필기하세요. 자, 이번 과에는 줄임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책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참 책이 좋다 싶은 게 실제 회화에서는 줄임 표현 되게 많이 쓰이거든요. 그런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맨 처음으로 가가지고요. 일어날 시간이야 할 때 time to wake up 됐죠, 그죠? Time to 어떤 동작 하게 되면 뭐뭐 할 시간이다. 간에서 wake up 대신 이제 get up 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래서 이제 일어날 시간이다. Time to wake up 해도 되고 먹을 시간이다. 오, 생각만 해도 좋아. 하면 time to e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운동할 시간이요. Time to exercise 혹은 time to work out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it's time to 이건데 그냥 time to 뭐뭐뭐 뭐뭐 할 시간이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일어나이 잠꾸러기 wake up you sleepyhead, sleepyhead 이런 표현도 있구나. 한번 써보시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rise and shine 이란 표현. 요거는 가끔 미드라든지 혹은 이제 뭐 영화 이런 데 보면 나오거든요. Rise and shine. 말 그대로 rise는 여기서 해가 rise 한 거예요. 해가 rise 뜬 거죠. 그죠? 그리고는 shine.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 중천에 떴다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rise and shine. 그렇죠? 애들한테 주로 많이 쓰면 아주 귀여운 표현이죠. 해가 중천에 떴다. 저도 어릴 때 저희 엄마가 이런 말 했던 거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내려가가지고 학교 유치원 갈 시간이다. 뭐 유치원도 굳이 여기서 kindergarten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school 이렇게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time to go to school 됐죠, 그죠? Go to school 해도 되는데요. Go to school, go to school 이렇게 time to go to school 이렇게 해보시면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이에 있는 이 to라는 표현이 그렇게 내용상 중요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약하게 혹은 빨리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Time to go to school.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넘어가가지고 여전히 꿈나라냐? Still dreaming? 이해되죠? 그죠? 꿈을 꾸고 있냐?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간지럼 태우다 밑줄 짝. 따라해보세요. Tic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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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ckle. 이제 간지럽히는 거예요. I'll tickle you. 그쵸? 내가 너 간지럽힐 거야. 평소에도 쓸 수 있겠죠. I'll tickle you. 그리고 if 만약 뭐뭐 한다면, 그래서 you don't wake up. 그래서 너가 안 깨면, 그쵸? 만약에 네가 아침 식사를 끝내지 못하면 내가 간지럽힐 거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쵸? I'll tickle you if you don't finish your breakfast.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쓸 수가 있어요. 뭐든지 기본을 배웠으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 혹은 이 학습자분들 자기가 쓸 수 있는 문장을 한번 바꿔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익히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책은 아주 딱 좋은 교본이잖아요. 그죠? 여기 있는 걸 다 쓸 수도 있고 나한테 맞는 문장을 맞춰서 쓰는 것도 하나의 어떤 좋은 학습이 됩니다. 아시겠죠? 100배 활용하셔야죠. 100배. 자, 그 다음 일찍 자 일찍 일어나지. You should go to bed early. 됐죠? 그죠? 너 일찍 go to bed 자러 가야 돼. 그 다음에 to get up early. 이때 to get up 일어나려면, 일어나기 위해서 라는 어떤 목적을 나타내고 있죠. 그죠? 이걸 이제 뭐 to부정사의 뭐 목적이라고도 하는데 그거까지는 괜찮고요. 그냥 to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는 you should go to bed early. 일찍 이제 자러 가야 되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Should는 우리가 흔히 이제 의무로 잘못 알고 있는데 사실 의무는 아니고요. Should는 it's a good thing. 좋은 일이니까 너가 이거 해야 돼 라고 이렇게 보통 이제 권하거나 이렇게 약하게 이제 충고할 때 많이 쓰는 편입니다. 아시겠죠? 그런 거에서 시작되는 뭐뭐 해야 한다니까 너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요런 이제 의무가 아니에요. 그런 의무는 보통 안 하면 난리 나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은 그죠? 뒤에 가서 또 배우게 되겠지만 금지 어떤 must라든지 혹은 너는 불이익이 있을 것 같은데 뭐 had better 이렇게 뭐뭐 하는 게 낫다 이런 것들에서 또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더 자고 싶어 want to sleep more. 그쵸? 역시나 줄임말이죠. Do you want to sleep more? 이렇게 되는데 그냥 want to, want to, 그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want to eat more? 더 먹고 싶어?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도 만약에 화면을 보신 분들은 정지 정지하면서 바로 이렇게 필기를 하세요. 왜냐면 저는 강의를 길게 찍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이게 길면 처음 보는 사람들 지치니까 좀 짧게 짧게 가도록 할게요. 필기는 멈춰 멈춰 가면서 이렇게 많이 해보시고 이동할 때 많이 많이 들으세요. 그 다음 너무 피곤해서 못하겠다. 우리 so that이라고 하잖아요. 너무 이래서 that 그 결과 내가 뭐 못하겠다. I'm so tired. 표정이 이때 미간에 이거 팀 들어가야 돼. I'm so tired. 아, 너무 피곤해요. That I can't get up. 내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so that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거죠, 그죠? I can't keep my eyes open 돼 있습니다. 그래서 keep 어떤 거, 그 다음에 상태 이렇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만약에 눈을 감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면 I can't keep my eyes clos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Closed, C-L-O-S-E-D. 그래서 closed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Open은요, 발음을 의외로 많이 실수하는데 open 아니고요. 따라해보세요. Open, open. 그래서 OU 발음이 좀 강조가 돼야 돼요. Open, open. 이거 중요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모음 하나하나가 나중에 잘못돼서 원어민들한테 오해를 살 수가 있고요. 엄마 아빠들은 이런 것들 좀 애들한테 잘못 가르치다 보면 아이들이 나중에 이런 게 굳어져 가지고 나쁜 습관을 형성할 수도 있으니까 open 이런 거 잘 기억하세요. 5분만 더 자라. Just 5 more minutes. 10분만 더 자라 그러게 되면 그렇죠. Just 10 more minutes. 쉽네요. 그죠? 30분이면 just 30 more minutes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됐고요. 그 다음에 셋까지 센다. I'll count to 3에서 셋까지니까 2 앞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3 이렇게 되는 거야. 10가지 세는 거는 I'll count to 10. 쉽죠? 그죠? 근데 막상 제가 던지니까 어때요? 순간 이렇게 버벅대게 되죠? 그거를 자꾸 이렇게 넘기셔야 실력이 많이 늡니다. 그 다음에 come on, come on. 이거는 이제 경상도 사투리를 치면 좀, 좀, please <laughs> 이런 느낌인 거야. <laughs> 제가 경상도 출신이라 경상도로 좀 한번 설명해봤어요. Come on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서둘러라 hurry up 명령을 했죠. 명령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따르는 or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hurry up or 서둘러 그렇지 않으면 you'll be late. 너 늦을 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죠? 명령문 다음에 and가 오면 보통 이제 그러면 이렇게 해석되고요. 여기처럼 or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쓰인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you will be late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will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ill, ill 이 느낌이라서 you'll be late, you'll be late, you'll be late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Hurry up or you'll be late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잠이 깼다. Awake라는 이제 형용사가 왔는데 그냥 up 쓰셔도 돼요. up, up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I'm awake 혹은 I'm up, 나 깼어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나 깼어요 됐고 깨우실 필요 없어요. You don't have to wake me up. 깨우실 필요 없어요. I'm already up. 그래서 I'm already up 혹은 I'm already awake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혼자 일어났어. Did you get up? 까지 너 일어났어 되고요. By yourself. By oneself 하게 되면 혼자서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by yourself, 너 혼자서 라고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이것도 여러 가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가령 숙제 너 혼자서 끝냈어? Did you finish your homework by yourself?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차를 너 혼자 고쳤어? Did you fix your car by yourself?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쓸 수 있어요. 언어는요, 내가 자주 쓸 수 있는 것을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혀에 붙여가지고 연습 많이 해서 실제 그 자주 쓰는 상황이 됐을 때 많이 써보면 그때 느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패턴이 많이 있다고 그거를 무작정 많이 공부하는 게 늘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일반적인 상황이 나한테 안 올 수 있잖아요. 평생 기다려야 돼요. 늙을 때까지. 그죠? 너무 슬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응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알람 소리 못 들었니? Did you not hear the alarm? 그래서 ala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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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arm. 발음 좀 어렵나요? Alarm, alarm, alarm 이렇게 되는 거예요. alarm. 그래서 못 들었니? 됐고요. 졸지 마라. Doze, doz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don't doze off, off, off. 그래서 doze off. 꾸벅꾸벅 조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졸지 마라. Sit right up 돼 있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표현인데요. 제가 학생들 이렇게 가르칠 때 sit up이라는 표현 많이 씁니다. Sit up. Sit up 하게 되면 우리가 stand up은 일어서는 거잖아요. 그죠? Stand up. 그렇죠? Stand up. 근데 sit up은 앉아 있는 것 같은데 up하고 말이 안 맞잖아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앉아 있지만 이렇게 앉아 있다가 up 하라 그러면 이게 되겠죠. 그렇죠? 바짝 똑바로 앉는 거죠. 그래서 sit up 이란 표현 진짜 많이 쓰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Right 빼도 돼요. 그냥 sit up 이렇게도 관계없습니다. Sit right up 하게 되면 조금 더 이제 강조되는 느낌이 있겠죠. 누가 일어난지 볼까 이런 것들은 아이가 두 명, 세 명 있으면 쓸만하네요. Let's see 보자라는 거. Let's see who gets up first. 누가 먼저 일어나는지 보자. 혹은 뭐 누가 이기는지 보자. Let's see who's gonna win. 혹은 누가 이제 식사를 끝내는지 보자. Let's see who's gonna finish breakfast. 누가 식사를 끝내는지 보자. 이런 식으로 이것도 정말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여기 나오는 패턴들 중에 나한테 꽂힌 것들 반드시 영작해가지고 기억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다가 업어가도 모르겠다. You're still sound asleep. 그래서 sound asleep 하게 되면 이때 sound는 뭐 소리라든지 이런 뜻이 아니라 깊은 거예요. 깊은 거. 그래서 여기서 깊이 완전히 asleep, 잠들어 있는 것 같이 보인다. 그래서 업어가도 모르겠다지. 업어가도 모르겠다를 꼭 영작할 때 you don't know, you're giving him piggyback 뭐 이런 식으로 1대1로 매치가 잘 안 되니까 이런 것도 염두에 두시고 아, 이런 식의 좀 문화적 차이가 있구나, 언어적 차이가 있구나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지개 펴봐라. Stretch your body. 그리고 stretching 많이 들어봤죠, 그죠? 그렇게 되고 앞으로 안 깨워줄 것이다. I'm not going to wake you up anymore. 그래서 wake up 이란 표현이 깨다 라고도 되고 이렇게 사람이나 목적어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wake you up 이런 식으로 결합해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I'm not going to wake you up anymore. 혹은 I'm not gonna wake you up anymore. 이런 식으로 gonna를 이렇게 쓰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첫 강의라 조금 길었는데 내용이 조금 많긴 했어요. 다른 과들은 또 짧은 것들도 있으니까 인내하시고 많이 많이 자주 들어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패턴이 나오면 그거를 나한테 맞는 문장으로 고쳐도 보시고 혹은 이게 딱 맞는 거면 써보려고 하세요. 그래서 오늘 배웠던 거 전부 다 쓰려고 하지 말고 하루에 딱 3개면 3개, 4개면 4개만 정확하게 꼭 써보세요. 내일 쓴다 이런 거 없어요. 입으로 내는 거는 바로 당일날 써보셔야 돼요. 상황이 안 맞아도 일단 쓰고 그냥 연습해봤어. 이렇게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수업 받았던 거 반드시 댓글로 여기서 이제 마음에 들었던 문장들 혹은 내가 만들어본 문장들을 꼭 3개 이상 남기는 게 숙제입니다. 이게 학습의 완성이고 그 3개를 생활 속에서 반드시 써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밴드나 유튜브 말고도 인스타그램으로도 소통 많이 하니까, 그죠? 제 인스타그램, 그죠? 혼공2008로 팔로우 많이 많이 해주시고 이 강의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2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2강은 아침 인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혼공하세요. 훗!